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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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지금부터 홍게를 손질할 거예요. 나 이거 안 해봤어. 여기 넣어가지고. 이게 입인데? 입이 어디냐? 음, 피가 나온다는데? 나온 거 맞아? 걔를 잘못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걔가 그거다. 눈이 그 무섭다. 이 입이지. 이거 넣고 제끼래. 살아남자. 여기서 세 마리만 찌고.
아, 맛있겠다.
엄청 큰데?
그니까. 이거 언제 다 먹냐?
아씨.
어, 넣었다.
이십 분 쳐야 돼?
삼십 분.
삼십 분?
음. 오 분이면 될 줄 알았지?
어.
삼십 분 쳐야 된다고?
어.
아니 삼십 분 어떻게 기다려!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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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 카니 맛있는 삼십 분 어떻게 기다려!
잠깐만.
대충 되겠다. 살짝 나와도.
안 되는데, 다쳐야 되는데?
완전 다쳐야 돼? 오.
너가 낫겠다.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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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아, 삼십 분 어떻게 기다려. 버터.
근데 킹크랩이랑 대게랑 다른 거더라?
어, 킹크랩은 등에 막 까시고 그래.
음. 음. 다리 개수는 다르고.
다리 개수도 달라?
음. 열 개, 여덟 개.
아, 진짜? 그건 몰랐어. 어? 아니, 한 개 넣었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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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 카니 맛있는 대게 대 아 <laughs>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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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라 빨리 내라.
탄 냄새 나는데?
어, 탔다.
탔어?
어.
조그만 거에 탔지?
어. 아. 헐, 탔다. 어떡하냐? 탔지만 그래도 먹는다. 아, 태우다니. 어떡하냐?
아, 대게가 탔네 탔어. 달달하지? 그게 인생이여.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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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laughs>
오.
괜찮았어?
어.
오, 야.
엄청 타는데? 저거 못 먹을걸? 불이 다 증발했어.
아. 아, 냄비가 탔구나. 아, 게가 탄 게 아니고 냄비가 탔어, 냄비가.
아, 냄비가?
어, 냄비 탄 냄새 나. 어, 이거 진짜 냄비 탄 냄새.
근데 여기 탄 냄새 다 뱄을걸?
어, 이거, 이거 발암물질 아니야?
냄새?
어, 탄 거.
어, 나 지금 저거 탄 냄새 맡으려고 들숨했다가 지금 일산화탄소 다 올라와가지고 지금
어, 어, 이제 살만하다.
오, 냄비 타는 냄새 때문에 머리 아파. 그래도 먹을 거야. 엄청 맛있는데?
그래?
어.
탄 맛 안 나?
어. 입이 왜 이렇게 텁텁하지?
어?
입이 왜 이렇게 텁텁하지, 요새?
진토닉 하나 먹을래?
아, 그럴까?
오. 오.
오.
오, 비었어? 아니야?
여기 안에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 거기 안에 있구나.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뭐 잘못했나?
쫄았어?
내장이 이렇게 없나? 아닌가?
대게는,
인연이 없지.
대게는 그건가? 그냥 라면 끓여 먹는 맛?
되게 엄청 맛있는 건데. 다른 데다 옮겨야겠다.
쪼갠 다음에 빼면 되지?
오, 쑥 빠지네?
응, 맞아. 파스타에 너무 많이 들어가겠는데, 근데?
음.
파스타 제일 맛있겠다. 뭐가 들어있어?
응?
얘는 좀 있다.
좀 있지?
오, 얘 많은데?
얘는 비빔밥 해먹어도 되겠다.
응.
얘 비빔밥으로 해야겠다.
오.
이거 헝가리 남길까? 그걸로?
아, 그거 올리는 거야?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생으로?
어. 어? 어.
그거 올려서 먹어야 돼?
올려서 구워야 돼.
또 구워야 돼?
어.
아씨.
<laughs>
아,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어.
야, 오늘 한 새벽 두 시에 퇴근하겠는데?
소스인 줄 알았지?
어. 아, 그냥 먹는 건 줄 알았어. 이게 그냥 대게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아, 그, 이거, 이거 하려고 이거 한 거야.
아. <laughs> 이게 칠만 오천 원 친 거지?
어?
칠만 오천 원 친 거지?
오, 치즈 올리니까 그럴싸하다.
그래? 근데 이거 왜 여기 있냐? 후라이팬 없어, 옮겨야 아, 진짜.
어. <laughs> 후라이팬을 옮겨야 돼?
어떻게 옮기지? 아, 씨.
오, 새로 했네.
아! 좆됐다. 아.
왜?
뜨겁다, 너무.
이거 그거네. 새로운 그 대게, 대게 셰프 도전.
아, 씨, 나 할 줄도 모르는데, 이거, 씨.
대게 요리 도전. 칠만 구천 원치.
자, 이거 올리자. 아, 그 유튜브 한드로만 할 걸, 씨.
저렇게 많이 먹으면 돼.
죽을 때 죽더라도 먹을 때 먹자.
치즈 냄새.
그, 그만 끌까?
응.
된 거 같아. 옮기다 다 부셔지겠다.
이거 잡아줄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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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안에 한 개. 됐어? 오. 아, 이게 뭐야?
우리의 대게 요리.
뭐 약간 그 에일리언 팔 잘린 것 같네?
어.
아, 여유롭게 좀 찍고 싶은데.
좋겠다.
그, 천천히 이렇게 먹으면서 찍으려고 했는데.
자, 이제 대게 유튜버입니다. 처음 먹어보는 대게다.
자, 이거는 대게 살과 대게 내장이 들어간, 그리고 이거는 다들 아시는 그
이거는 이제 대게 메인 살들로 이제 나는 태어나서 게를 처음 먹는 나이트. 빨리 빨리 먹자.
맛있어?
음. 생각보다 맛있는데? 야, 그라몽 왔다. 그라몽 차소리다.
아, 지금 그, 그라몽이라는 애가 오는데 걔 오기 전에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근데 끝날 것 같다?
음.
지금 우리 문도 잠가놨어. 이제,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너 거?
응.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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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야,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너 와서 먹어.
응? 맛있네?
맛있어 보여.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치?
이것도 먹어봐.
이게 제일 맛있어. 딱 두 개 남았다. 뭐야, 쟤 한 번에 다 먹었어. 쩔었다.
이거 먹어.
음.
맛있는데?
오,
와.
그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는데?
응. 야, 그라마 오기 전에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 나갈게!
어? 맛있어?
어, 더 먹었어. 이게 한마디 안 했어.
촬영 막 시작하려던 찰나에 그라몽이 갑자기 와가지고 급하게 촬영을 지금 중단했는데 대게라면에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그라몽이 아저씨 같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촬영 방해할 것 같아가지고 못 찍겠더라고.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 카니 카니 맛있는 crab crab.